임철우 선수 출전!
자, 먼저 임철우 선수 출전합니다. 자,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레프트 훅이 강력합니다. 레프트 훅이 강력해서 자주 케이오를 노려볼 법도 하고요.
자, 이어서 홍코너 김진성 선수 출전!
김진성 선수 출전합니다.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몸이 좋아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잘 파악해서 스트레이트로 연결시키는 그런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자, 경기 두 번째 경기 복싱M 슈퍼페더급 사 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김정훈 창미 복싱클럽 소속 이십팔 세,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오십팔 점 칠 킬로그램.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파이터 김진성!
소개됐습니다.
자, 다음으로 청코너 머스트원 소속 삼십삼 세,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체중 오십팔 점 오 킬로그램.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파이터 임철우!
예, 강력한 레프트를 자랑하는 임철우 선수 소개되고 있고요. 자, 스트레이트와 훅 맞붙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주심은 송경수 심판위원입니다.
양 선수 앞으로, 세컨 앞으로. 양 선수 헤드버팅 low blow 오픈 치지 말고 스탑하면 완전히 떨어져서 스탑을 해야 되고 브레이크하면 떨어졌다가 바로 공격할 수 있어요. 예, 각자 행운을, 행운을 빌어요. 저.
라운드 원.
잽을 줘봐, 그렇지. 가볍게 힘 던져보는 임철우.
자, 다시 한번 본부 소개에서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힘 빼, 힘 빼, 부드럽게.
개인 촬영은 불가하오니 지금 스마트폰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스마트폰 촬영 안 됩니다.
어, 임철우 선수 앞손을 계속 활용하는 모습 좋습니다.
너무 뛰지 마.
그렇지. 살짝만 당겨. 네, 임철우 선수 계속 긴 주먹으로 저렇게 활용하는 모습 아주 좋아요.
철우야, 부드럽게 걸어. 고개 숙여. 들어가 봐. 아, 들어가. 뒷손까지, 뒷손까지 연결해. 그래, 한 번 더 들어가.
어, 뒷손.
붙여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그랬어.
그렇지. 엎으로 올려. 주고 받았고요.
철우야, 들어가 봐.
가드 좀 올려봐, 가드 좀. 가드 올려.
오, 힘 빼고 뭐냐, 원투 해봐. 먼저 원투 해봐. 포 주다가 들어가.
가드.
짧, 짧게 원투 들어가.
한 번 더 가요.
돌려.
그렇지.
반대까지 쳐야 돼.
자,
그렇지.
어, 자, 김진성의
같이 해야지. 고개 숙이고. 자, 들어가봐.
오픈성이에요. 오픈성이랑 데미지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스피드는 굉장히 좋습니다. 김진성의 복부까지 좋았고.
또 들어가면 더 들어가. 이렇게
힘 빼고 힘 빼고 다 떨어져 봐요.
짧게 쳐, 짧게 치라고.
자, 임철우 둔탁한 펀치를 계속 내봅니다.
아니 떨어져 봐.
위에까지 그렇지, 그렇지. 고개 숙이고 들어가.
그렇지.
쳐. 들어가, 짧게. 야, 한 번 더 들어가야지.
중심이 상당히 많이 임철우 선수의 중심이 상당히 많이 떠있어가지고 어쩌면 위력적인 공격을 허용하고
들어가. 야, 짧게 쳐.
휘두르지 말고.
새로 완비. 새로 완비하고.
들어가, 한 번 더, 한 번 더. 또 들어. 또, 또 들어가.
아, 빨라요.
그렇지.
김진성 선수가 훨씬 빨라요. 임철우 선수보다.
철이야, 손 올리라 그랬지. 어, 들어가.
그래, 그거 노리는 거야. 그래.
그래, 반대까지.
그렇지. 그렇지. 아, 경기 초반에 잔주먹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손 내, 손 내. 야, 더 짧게 짧게 하고 위에까지 또 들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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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먼저 먼저 먼저. 경기 유리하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맞도 어디? 맞도 어디? 다 더, 또, 또.
그렇지.
짧게.
어깨 빼.
그렇지.
어깨.
좋아.
아, 힘이 이렇게.
돌려 돌려. 유효타가 스피드 차이로 인한
받아야 받아야지.
예. 자, 일 라운드 경기 잔주먹만 가지고 지금 상태가 나뉘게 생겼거든요.
세컨 라운드
먼저, 먼저 들어가. 들어가. 두 번, 세 번 들어가. 두 번, 세 번. 철우야, 두 번, 세 번. 짧게 짧게 두 번, 세 번. 같이 쳐, 같이 쳐. 같이 쳐. 같이 쳐. 그래, 같이 걸어. 같이.
오른손
쳐. 내.
스피드와 개수
같이 돈 내. 네, 사대 잡고 짧게, 짧게.
김진성이 우위입니다. 현재까지. 안 돼. 진성아. 타이밍에 더 빨라요.
그래, 또 들어가. 두 번, 세 번. 그래, 또.
김진성이 훨씬 빨라요.
잡아, 잡아, 때려. 들어가.
그리고 임철우 선수 뒤로 빼죠.
들어가. 또 들어가.
한 칸을 젖혀서
때 엎어. 야, 엎어. 치고 숙이지 말라고.
김진성 선수가 먼저 들어가면은 임철우 선수가 스피드를 뺀단 말이에요.
반대까지 나가라고. 반대까지.
김진성이 거기서 놓치지 않고 쫓아가서 한 번 더 때문에
반대까지. 그래, 또. 계속 나가야지.
지금도 같은 타이밍에 냈는데 적중은
고개 숙여. 반대까지.
들어가. 그래, 한번 봐봐봐.
위협적으로.
여기도 힘 없어. 야, 들어가. 힘 없어. 들어가. 들어가. 고개 숙여. 잽 양후. 왼손까지 들어가. 안 들어가. 빨리 또.
더 나가요.
숙이지 말고 반대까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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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많이 내. 들어가.
임철우가 저런 식으로
들어가. 그래.
강력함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들어가. 그래, 또 반대까지. 반대까지 들어가. 들어가. 그래.
그렇지.
같이. 그래.
한 번 더.
그래. 그래.
자, 가드기를
들어가. 들어가.
빠지면.
너만 힘들어. 빨리 들어가. 들어가. 그래.
한 번 더.
어.
그렇지.
어.
그렇지.
들어가.
한 번 더 가봐.
자, 원투 지금 타이밍 좋게
그래. 걸리잖아. 괜찮아.
안 올려.
안 올려. 올려. 들어가. 들어가. 같이.
자, 십 초 가드 올려.
야, 들어가. 먼저 해. 먼저. 상대도 힘 없어. 너 들어가.
먼저 먼저 먼저. 양욱 양욱. 자, 임철우 또다시 공격 시도.
들어가라고.
한 번 더.
그래.
그렇지.
야, 잡아 잡아. 들어가. 진성아 정신 차리고. 어, 그래. 좋아, 한 번 더.
먼저 기다려.
또 들어가. 위에까지 올라가. 들어가. 그래.
자, 이 라운드 경기 끝납니다.
Second round.
따라잡힌 모습을 보여줬었죠.
야, 처음부터
자, 삼 라운드 시작.
라운드 쓰리.
들어가. 걸어. 처음부터. 반대까지 짧게 짧게 반대까지 걸어. 그래, 반대까지. 그래. 또 가. 또 가. 그래, 뒷손 뒷손 뭐해? 또 나가. 또 가, 들어가.
가드만 좀 노려줘, 가드만.
그래, 들어가. 또 들어가. 그래, 계속 쳐.
아, 저렇게 잡아가는 김진성 선수 적중을 했거든요.
같이 쳐. 들어가. 야, 그런 거 안 된다고.
올려.
같이 쳐. 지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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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먼저 그렇지. 그렇지.
반대까지.
자, 더. 아, 힘 빼고 툭툭툭 해봐.
나!
톱하고 그래.
자, 다시, 다시, 그래, 다시. 상대 힘 없어, 들어가. 힘 없잖아, 들어가.
자, 계속 일 라운드처럼.
그래.
오!
들어가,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먼저 해, 먼저.
가드 올리고. 야, 빨리 올리고 들어가요. 들어 위에까지. 바로 연결해야지.
그렇지.
바로 위에까지 들어가.
그렇지.
야, 짧게 짧게 치라고. 짧게 짧게 들어가.
올리고 엎어.
야, 힘이 남어?
집중하고 먼저 먼저.
올라가. 들어가. 들어오라고. 들어가. 야, 들어오라고. 두 번, 세 번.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가드 들고 해, 가드.
계속 들어가야 돼.
손 안 올릴 거야.
그렇지. 가드 올려.
손 안 올려.
그렇지.
위에 올려.
그렇지. 어, 놔주면 안 돼. 놔주지 마. 놔주지 마.
임철우. 빨리 들어, 바로 싸워. 바로 들어가.
조금 밀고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 그래.
그렇지. 김진성이 생각하는 경기는 너무 그렇지.
세컨
성공률이
자, 바로
김진성이 훨씬 높거든요.
자, 바로 들어가. 걸어. 걸어.
그러나 임철우 지치지 않고 계속 끝까지 끝까지 해서 상대방
들어가.
놓는다면, 저항을 못 는다면 티케이오 임철우가 경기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야, 들어가라고. 먼저 해봐, 먼저 해봐. 반대까지. 잽 양호, 잽 양호. 왼손까지, 왼손까지.
저런 시도가 많아야 돼요.
왼손까지 치라고.
많아야 됩니다. 저런 시도가 많아야 돼요.
왼손까지 치라고. 들어가. 가드, 가드, 가드 올리고. 반대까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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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저런 걸 많이 해야 돼요.
빨리 왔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손 안 낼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 한 번만!
먼저 하라고.
들어가! 그렇지!
아!
좋아!
위에까지 올라가야지.
아, 복부 좋았고요. 힘 빼고, 힘 빼고.
야, 반대까지 와. 고개 안 들어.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야, 고개 숙여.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들어가, 먼저.
이십 초! 이십 초! 먼저, 먼저 해봐! 먼저!
들어가라고.
해봐! 이거 먼저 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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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도 돼. 세게 안 줘도 돼.
세컨
자, 마지막 라운드.
파이널 우리 화이팅 한번 해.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final round.
보여줘. 보여줘. 들어가. 템포 시간 없어. 들어가.
손 개수를 내야 돼.
들어가.
손 개수를 내야 돼. 그렇지.
또 계속 계속 들어가.
계속 내.
마지막 들어가. 또 또 그래.
가드만 올려줘. 가드만 올려주고.
계속 짧게 힘 빼고 빡 빡.
짧게 짧게 계속 내.
힘 빼고 그래.
그렇지.
그래.
가드만 올려주고.
그거야 그거.
가드만 올려주고.
그래, 바로 그거야.
가드만 올려주고. 가드만 올려줘. 가드만 올려줘. 그렇지.
그래, 좋아. 그렇게 계속 계속.
지금 페이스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게 한 번 더 또 들어가.
똑같이 똑같이. 가드 올려주고.
또 또 또 짧게.
그렇지 그렇지.
방금처럼 짧게 그래.
가드 올려주고.
짧게. 그래, 그렇게 짧게. 좋아. 또 들어가. 그래, 짧게. 한 번 더. 한 번 더 또 들어가.
또 들어가. 그래, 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들어가.
계속 맞춰, 계속 맞춰.
짧게 쳐야 될 거 아니냐고.
저런 둔탁한 둔탁한
형 처음처럼 해봐. 마지막이야, 마지막.
야, 필요 없어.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이야.
진성 마지막이야. 들어가.
김진성 많이 지쳤고요.
들어가 먼저.
많이 지쳤습니다만은 임철우가 계속 뭔가 시도를 하고 있고 받아치는 모양새.
원투, 원투 된다라고, 원투. 야, 훅으로 하면 안 걸린다고. 원투로 들어가라고. 바디 걸리잖아.
김진성 받아치는 모양새입니다.
또 들어가. 스트레이트로. 스트레이트로 들어가라고. 원투.
아! 앞손 적중했고요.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왜 연결 안 하냐고. 야, 카운터 연결 안 하냐고. 그래, 그래, 짧게 들어가. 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드 딱 올리고 잘게 잘게 내, 잘게 잘게.
카운터 힘 없어. 힘 없잖아.
더 거기서 거기서 내야지.
그렇지!
거기서 내야 돼.
힘 없잖아! 똑바로 안 해? 손 내! 계속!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걸렸어! 걸렸잖아!
아,
바디! 다시 바디까지 해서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위에까지 올라가! 바디
거기서 내야 돼. 거기서 내야 돼.
배 때리고 올라가! 바디 때리고 올라가!
아니, 계속 내봐, 계속 내봐, 주먹을 계속 내. 계속 내라니까.
들어가! 손 안 내?
아, 임철우 큰거 적중시킵니다.
계속 내, 계속 내. 마지막이야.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 손 내!
계속 나와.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야, 풋볼!
아, 계속 나와, 빨리.
아, 역시
반대까지 잡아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반대까지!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실제로 실제 눈높이가 더 좋은데 눈높이가 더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시도를 안 합니다 지금.
야!
눈높이가 좋기
한 번 더 하라고.
카운터까지 연결해야지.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까지 그래.
장타를 낼 텐데
아니, 다 끝났어. 빨리 가라고, 빨리 가.
한 번 더.
먼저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빨리 가라고, 빨리.
모든 걸 다 연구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계속 내야 돼. 계속 내야 돼. 계속 내야 돼. 들어가, 들어가. 계속 내야 돼. 들어가, 들어가.
카운터 걸어.
계속
카운터 걸어, 걸어, 걸어.
아, 경기 끝납니다. 적중 눌러본다면 김진성이 우승을 하겠고요.
자, 사 라운드까지 열심히 싸워준 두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은
한번 불러주세요.
최종 결과, 결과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불러, 불러줘요.
글로 글로.
잘했어. 아, 잘했어. 아니, 잘했어.
네, 사 라운드까지 열심히 싸워준 양 선수의 사 회전까지 점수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심 김재근 삼십팔 대 삼십팔, 부심 이기준 삼십구 대 삼십팔,
양 선수 앞으로. 선수 앞으로. 선수 앞으로.
부심 이현우 삼십팔 대 삼십팔. 이번 경기는 일 대 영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무승부.
자, 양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